응. 어. 아, 요 크로바 많네. 요런 크로바잖아. 이게 크로바잖아, 요런 거. 여기 크로바 이거. 크로바. 응. 크로바.
크로바에 줄까요, 학생?
응. 그건 세이크로바네. 네이크로바가 별로 없네. 자,
세이크로바 줄게요, 동생요.
자,
세이크로바예요, 동생에게.
어,
세이크로바.
어.
세이크로바. 세이크로바. 도토리 좋아하는 친구.
친구.
도토리 좋아하는 동물은, 도토리 좋아하는 동물은 어디 있을까요?
좋아하는 친구. <laughs> 동물은요?
도토리 좋아하는 동물.
다람쥐. 다람쥐.
딩동댕 다람쥐한테 꾸꾸꾸꾸 다람쥐한테 한 번 묻히면 먹, 먹게 대신 팔면 됩니다.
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주분남 학생 와보세요.
주분남 학생은 촬영 중입니다.
예!
아. 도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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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여기도 도토리 있네. 나. 여기 도토리 있다. 여기 도토리 있다. 여기도 도토리 있다. 아, 여기 맞네. 여기 맞네. 이게 도토리 나무인갑다. 여기 맞네. 여기 많이 열대가 있네. 그지? 어, 도토리 맞네. 여기 봐. 여기, 여기 맞네. 여기 그냥 봐. 여기 도토리 많네, 이거. 봐라. 도토리. 어. 저기 있나봐. 가져가다가 떨어뜨렸는가 봐.
내가 다 주워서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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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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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예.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
어.
깊은 산골 도토리 다 주웠다.
다 줬어.
새 주머니에 넣었어.
아, 잘했어요.
야, 야!
야, 야, 야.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 다람쥐야 다람쥐야 제주 한번 넘으렴.
어,
팔딱팔딱 팔딱 날도 참말 좋구나.
어. 아우, 잘하네.
산골짜기에 다람쥐 아기 다람쥐
아니, 여름에는 여기 고기 구워 먹어도 되는가 봐.
이렇게 있잖아.
여기 해놨네, 이제.
설, 설치, 설치되어 있.
다람쥐야 다람쥐야 제주 한번 넘으렴. 팔딱팔딱 팔딱 날도 참말 좋구나.
아이고야, 우리 민지 노래 잘한대. 아이고.
소나무야 언제나 푸른 내비 쓸쓸한 가을날이나 눈보라치는 날에도 소나무야 소나무야 변하지 않는 내비.
아, 잘했다. <laughs> 어. 언제나.